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코뿔소 개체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흰 코뿔소와 검은 코뿔소를 합쳐 약 만 육천에서 만 팔천 마리로 추정됩니다. 이 위풍당당한 동물은 주로 크루거 국립공원과 같은 보호구역에서 발견되며 광활한 사바나와 초원을 누빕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코뿔소가 인간 서식지에 가까워지는 안타까운 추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동물들이 농경지와 마을을 침범함에 따라 인간과 야생동물 간의 갈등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인 의미는 무엇이며 코뿔소 보존과 지역사회의 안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고 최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남아프리카 공화국 림포포주에서 코뿔소 떼가 주택가로 돌진하면서 시골 도로가 갑자기 막혀 심각한 교통체증을 빚었습니다. 혼란 속에서 코뿔소 한 마리가 승용차와 충돌하여 차량이 전복되고 탑승객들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차량에 타고 있던 남성 한 명이 이 충격으로 다발성 골절과 뇌출혈 등 중상을 입었습니다.
Stai fermo, stai fermo, stai fermo, stai fermo.
구급대가 신속히 현장에 도착하여 남성을 구조하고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의료진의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성의 부상은 너무 심각했고 결국 입원 직후 사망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야생동물이 인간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 특히 그러한 접촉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지역에서의 위험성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코뿔소가 지역사회, 특히 인구 밀집 지역에 침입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을 인지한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는 코뿔소 개체 수를 통제하고 인간과 야생동물 간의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체계적인 사냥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코뿔소를 합법적으로 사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셨나요?
With a well-placed shot, Ed achieves his long-awaited goal, the white rhino.
매년 이 사냥 정책은 전 세계에서 약 삼백에서 사백 명의 사냥꾼을 끌어들이는데 이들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상징적이고 강력한 동물 중 하나인 코뿔소 사냥이라는 도전에 매료됩니다. 그러나 남아프리카에서 합법적으로 코뿔소를 사냥하려면 사냥꾼은 여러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여기에는 국내 모든 사냥꾼뿐만 아니라 외국인 사냥꾼, 특히 케이에스 허가가 필요한 사냥꾼에게도 의무적인 전문 사냥 허가가 포함됩니다. 그 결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매년 약 백에서 백오십 건이 코뿔소 사냥 허가증을 발급하는데 이 수치는 야생동물 관리 당국이 신중하게 결정합니다. 이 수치는 사냥의 경제적 이익과 코뿔소 개체수의 과도한 포획으로부터 보호해야 할 필요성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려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무기 선택이 코뿔소처럼 크고 강력한 동물 사냥의 효과와 윤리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십니까? 원활하고 효과적인 코뿔소 사냥을 위해 남아프리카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크고 튼튼한 동물을 제압할 수 있는 강력하고 정확한 사격을 제공하는 대구경 소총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소총으로는 삼백칠십오 핸드에이치 매그넘, 사백십육 릭비 또는 사백오십팔 로트 소총이 있으며, 이러한 소총은 코뿔소를 인도적이고 효율적으로 사냥하는 데 필요한 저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남아프리카 사냥꾼들은 보통 두 명에서 네 명으로 구성된 소규모 그룹을 구성하여 코뿔소 사냥을 합니다. 이러한 그룹 규모는 사냥 중 협동심, 안전, 그리고 지원을 더욱 강화합니다. 각 구성원은 일반적으로 주 사수, 백업 사수, 관측자 등 특정 역할을 맡아 사냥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합니다. 사냥꾼은 먹이를 발견하면 상황을 면밀히 평가하여 환경과 코뿔소의 행동에 따라 일반적으로 이십에서 백 야드, 약 십팔에서 이십팔 미터의 안전하고 효과적인 거리를 유지합니다. 이 거리에서 사냥꾼은 코뿔소의 심장과 폐와 같은 중요 부위를 정확하게 조준하여 인도적이고 신속한 사냥을 보장합니다. 하지만 첫 번째 사격으로 코뿔소를 죽이지 못할 경우 사냥꾼은 코뿔소가 쓰러질 때까지 추가 사격을 실시합니다. 사냥꾼의 안전과 코뿔소에 대한 윤리적인 처우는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코뿔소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에서 코뿔소 사냥에 성공한 사냥꾼은 무엇을 보고해야 할까요? 특히 사냥에 성공한 후 사냥꾼은 남아프리카 환경산림수산부 등 관련 당국의 사냥 세부 정보를 보고해야 합니다. 보고서에는 사냥 장소, 포획된 코뿔소의 수, 나이와 성별, 사냥 허가 번호 등 구체적인 정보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 정보는 코뿔소 개체 수를 모니터링하고 사냥이 지속 가능하며 보존 목표에 부합하도록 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This time around, and it's a perfect shot in the shoulder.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미비아에는 약 삼만 마리에서 사만 마리의 얼룩말이 서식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상징적인 동물은 주로 건조한 사바나와 초원에 서식하며 먹이와 물을 찾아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얼룩말의 출현은 지역 생태계와 농업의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얼룩말이 나미비아 생태계와 농경지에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를 입히고 있을까요? 그리고 나미비아 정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했을까요? 저희와 함께 알아보시고 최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나미비아, 특히 에토샤 국립공원이나 나미브 사막과 같은 건조 지역의 얼룩말은 수자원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으며 개체당 하루에 최대 팔에서 십 리터의 물을 소비합니다. 초식동물인 얼룩말은 매일 상당한 양의 물이 필요하며 건기에는 물이 부족한 곳에 모여 다른 야생동물 및 가축과의 경쟁이 심화됩니다.
Like stunning.
이러한 경쟁은 수자원을 고갈시켜 가축과 다른 야생동물 모두의 물 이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I want to see them. I don't know if it's the right word.
그렇다면 얼룩말과 자연환경 경쟁으로 인해 증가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미비아 정부는 어떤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미비아 정부는 얼룩말로 인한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사냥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나미비아에서 얼룩말 사냥에 참여하려면 사냥꾼은 엄격한 요건을 준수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환경산림관광부에서 발급하는 필요한 면허 및 허가를 받는 것이 포함됩니다. 또한 사냥꾼은 면허 수수료를 지불해야 하는데 이 수수료는 사냥 유형과 사냥 지역에 따라 다르며 일반적으로 면허당 약 백에서 백칠십 달러입니다. 규제 요건과 관련 비용에도 불구하고 얼룩말 사냥은 여전히 인기 있는 활동으로 국내 및 해외 사냥꾼 모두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But it was a good shot though.
Okay, it was a good shot.
Instead of going,
매년 약 삼백에서 오백 명의 사냥꾼이 나미비아에서 정부가 제공하는 통제된 사냥 기회를 활용하여 얼룩말 사냥에 참여합니다.
Okay.
나미비아에서 얼룩말을 사냥할 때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삼십 대 영육 스프링필드, 삼백 윈체스터 매그넘, 삼백칠십오 핸드에이치 매그넘과 같은 대구경 소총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소총은 얼룩말처럼 크고 강한 동물을 인도적으로 사냥하는 데 필요한 위력과 정확성을 고려하여 선택됩니다. 사냥꾼들은 또한 다양한 거리에서 정확한 사격을 보장하기 위해 고품질 스코프를 장비하고 조준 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슈팅 스틱이나 bipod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I did not think we were gonna get a shot after those wildebeest.
That's why I said
그렇다면 야생에서 얼룩말을 사냥할 때 사냥꾼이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Hey man, wild chicken, stalk, good experience. Well done, man.
사냥꾼은 먹이를 발견하면 거리, 풍향, 얼룩말의 위치와 같은 요소를 고려하여 상황을 신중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사냥꾼은 최대의 효과를 위해 침착함을 유지하고 호흡을 고르게 하며 조준점을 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격 전에 사냥꾼은 얼룩말의 크기와 상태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표준 사냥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That back one's gonna stick. Double tap
표준 사냥 기준에는 일반적으로 충분한 크기와 건강을 갖춘 성체가 포함됩니다. 사냥에 적합한 얼룩말의 표준 크기는 일반적으로 종에 따라 백팔십에서 이백칠십 킬로그램, 사백에서 팔백오십 파운드에 다 자란 성체에 해당합니다. 특히 얼룩말 사냥 시 가장 효과적인 사격거리는 일반적으로 백에서 이백 야드입니다. 이 거리는 얼룩말이 사냥꾼을 감지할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선명한 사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냥꾼은 사격 시 주로 주요 장기, 특히 어깨 바로 뒤에 위치한 심폐 부위를 조준합니다. 이 부위에 정확하게 사격하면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나미비아에서 얼룩말 사냥 시 태그를 달고 신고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사냥에 성공하면 사냥꾼은 합법적인 사냥임을 증명하는 배지나 태그를 얼룩말에 부착해야 합니다.
Great shot. Absolutely world class.
이 태그에는 일반적으로 날짜와 장소 등 사냥 관련 정보가 포함됩니다.
World walk up. Pat will be like no other. And say everyone is right here. Well,
사냥꾼은 관련 당국의 사냥 사실을 보고해야 하는데 나미비아에서는 일반적으로 환경산림관광부입니다. 사냥 할당량이 준수되고 사냥이 모든 규정을 준수하도록 하려면 보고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